여하튼 음운의 변동 현상 보겠습니다. 음운의 변동 현상. 일단 기본적으로 음운의 변동 현상이 나타나는 이유는요, 우리가 발음하는 데 있어서 편리성을 위해서예요. 경제성을 위해서입니다. 발음하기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발음을. 그렇기 위해서 이 음운의 변동 현상이 일어나는데 그 변동 현상이 어떻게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자 이거예요. 기본적으로 네 가지 있죠. 뭐 있습니까? 교체, 또 축약부터 해야지. 첨가 이렇게. 그래서 요 표시를요, 교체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하고요. 탈락은 마이너스, 첨가 플러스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이거를 어떻게 파악하는 거냐? 음운의 개수를 가지고서 파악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자, 음운의 개수를 가지고서 파악을 하는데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볼게요. 이거 음운 개수 몇 개? 요 단어 음운의 개수 몇 개? 이렇게. 자, 가자. 음운의 개수 몇 개? 어? 니은 한 개, 아 한 개, 니은 한 개, 아 한 개, 총 4개죠. 이거 음운 개수 몇 개? 몇 개야? 바로 낚였죠. 여기 초성에 나오는 이응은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음운이 아닙니다. 요 중성 하나만 나온 거예요. 모음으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총 하나, 둘, 셋, 네 개죠. 이렇게 보는 거죠. 아시겠어요? 이렇게 보는 거예요. 알겠나요? 그래서 이 음운의 개수가 바뀐 거를 가지고서 교체인지 탈락인지 축약인지 첨가인지 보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알겠니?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여기 나와 있는 대표적인 교체 현상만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음절의 끝소리 규칙. 우리가 어떤 단어를 발음할 때요, 나올 수 있는 종성, 종성이라고 얘기한 게 뭐죠? 받침이요. 받침에 나올 수 있는 발음은요, 총 7개밖에 없다고 얘기해요. 그 7개가 뭐냐?
7개. 그죠? 들어보셨을 거예요. 가느다란 물방울. 언젠가 한번 좀 들어봤죠? 하지만 제 수업 시간에는 그녀 다리만 봐요로 고정입니다. <clears throat> 들어보셨죠? 가느다란 물방울 그녀 다리만 봐요. 예전에 우리 소정쌤 수업에서 이거 수업할 때는 항상 소정쌤이 딱 얘기해요. 가느다란 물방울 알지 얘들아? 이렇게 해서 내가 이러면서 쳐다봐. 그러면 그거 하지 마. 그거 하지 마. 이러면서 눈썹 이러면서 그녀 다리만 보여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곤 했거든요. 되게 추억이 좋네요. 그래서 발음 나올 수 있는 게 그녀 이거밖에 없어요. <laughs> 네, 그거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어? 예, 봐봐. 나올 수 있는 게 그러니까 이거 발음 어떻게 해요? 받침이 뭘로 바뀌어요? 네. 네, 대표적으로. 아시겠어요? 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파악을 해줘야 되는 녀석이 하나 있어요. 얘랑 같이 비교해서. 바로 연음 현상이죠. 연음 현상이라는 것을 같이 비교해 줄 필요가 있어요. 연음이 뭐죠? 음을 연결해서 읽는다 이거예요. 얘 같은 경우에 발음 어떻게 하죠? 어떻게 하지, 얘가? 어? 이거 발음 어떻게 해? 아, 편하게 해, 너 발음하듯이. 원래 발음을 해. 갑자기 왜 뇌정지가 왔어? 이거, 어? 어떻게? 연음. 연음. 맞지? 이거 발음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맞아요? 니은 어떻게 해서 위로 올렸죠? 맞습니까? 여기 종성에 이렇게 나오고 초성이 이렇게 비어있을 때 요 음가를 채워서 발음한다 이거예요. 왜? 경제성 때문이에요. 연음! 이렇게 발음 안 한다 이거야. 힘이 들어가요. 음! 이렇게 끊어서 읽는 거야. 그래서 굳이 그렇게 힘 안 들여서 읽기 위해서 연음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런데 자, 보자. 요거 발음 어떻게 해요? 발음 어떻게 하죠? 어? 어떻게? 어떻게 한다고? 오! 이렇게 발음하죠. 맞죠? 맞니? 애령아? 그러면은 이거는 맞아. 맞니? 쌤, 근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시옷이 왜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안 올라오고 바로 갔는데 얘 같은 경우는 왜 여기 비어있는데 이렇게 안 채워요? 왜 나탈이 아니고 나달, 즉 티읕이 왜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일어나고 연음 현상이 일어난 거죠? 왜 그런 거예요? 방금 너희들이 나한테 그렇게 질문했잖아. 왜 그런 걸까? 요 단어 뒤에 요 녀석이 실질 형태소일 때 있죠. 실질 형태소일 때. 그러니까 실질적인 뜻을 가진 녀석. 이 알 같은 경우는 실질적인 뜻을 가졌잖아요. 그죠? 알맹이 할 때 알잖아. 그지? 그랬을 때는 앞말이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일어나는 현상이 있으면은 음절의 끝소리 규칙을 먼저 일으킨 다음에 연음을 해줘야 돼요. 뒤에가 실질 형태소일 때. 근데 뒤에가 형식 형태소, 즉 조사 같은 녀석 있죠. 조사 뭔지 알지? 그런 녀석이 나왔을 때는 앞말의 받침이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일어나야 된다 하더라도 바로 연음으로 간다. 그래서 뒷말이 실질 형태소인지 형식 형태소인지에 따라서 상황이 바뀌어요. 알아두셔야 돼요. 재밌죠? 재밌지 않냐? 아시겠나요? 아까 내가 공무도와 그거 흥얼거렸잖아. 줌에 라디오 설정에서 전문가용 라디오 설정, 음악 설정에서 하는 거. 그거 잠깐 불러. 음절의 끝소리 규칙 이 정도 아시면 훌륭하죠. 지울게요. 어때? 그렇게 많으니까 지우고요. 여기다 적겠습니다. 된소리되기 현상이에요. 경음화라고도 얘기해요. 된소리를 경음이라고도 얘기하거든요. 경음화라고도 얘기합니다.
예외에 해당되는 부분까지 해서 총 5가지 현상을 볼 거예요. 된소리되기. 일단 가장 대표적인 4가지 현상. 그 중에서도 대표의 대표 보겠습니다. 앞말에 나와서 적어 놓은 거는 받침이고요. 뒤에 부분에 적은 거는 적은 자음은 초성이에요. 알아주세요. 기역, 디귿, 비읍 뒤에 나온 기역, 디귿, 비읍, 시옷, 지읒은요. 된소리로 바뀝니다. 간디밥 뒤에 나온 간디밥사조는 깐띠밥사조가 돼요. 간단한 예시 한번 들어볼게요. 네. 든든하고 뜨끈한 요 녀석 발음 어떻게 하죠? 어? 어, 서연아 잘하는데?
아니요.
아우, 바로 바로 생겼네? 요 녀석 발음 어떻게 하죠? 발음 어떻게 하죠? 어떻게?
없어요.
낯설다. 맞니? 처음에 음절의 끝소리 규칙부터 나오죠. 맞습니까? 나온 다음에 어떻게 되죠? 이렇게 발음 나죠. 맞습니까? 여러분들 어떤 음운 변동 현상의 이런 규칙 있잖아요. 그런 규칙이 순서가 분명할 때 있지. 그럴 때는 이런 식으로 적어주셔야 돼요. 적을 때. 화살표 표시나 뭐 이런 거 안 합니다. 뭐 하는 경우도 있어요. 요즘은. 그건 안 하는데. 정식 표현은 이거예요. 알겠니? 이걸 한꺼번에 이렇게 해서도 안 되고요. 정식 표현은 이거예요. 알아두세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거. 요건 발음 어떻게 하세요? 발음 어떻게 하세요?
네, 닭발.
어?
발.
진짜? 어,
네.
진짜로? 그렇게 한다고?
네.
어떻게? 보여줘.
왜, 맞지 않아?
서연아 보여줘. 진짜로 보여줘.
<laughs>
어.
네.
진짜 그렇게 생각한다고? 진짜로?
뭐가요?
어?
맞아요.
맞아. 아, 왜?
네? 아니요.
나 지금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욕하고 있지.
아니요.
아, 아니다.
<laughs>
이거죠. 그래서 여기 나타나 있는 이 현상을요, 요걸 자음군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요게 하나로 단순화됐죠. 그래서 자음군 단순화라고 얘기합니다. 쌤, 근데요, 이거 음절의 끝소리 규칙 교체 현상 아닌가요? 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렇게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요, 아직까지 논의 중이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 이거 탈락 현상으로 봅니다. 일단은 탈락 현상으로 봐요. 자음군 단순화를요, 일단 탈락 현상으로 봅니다. 음가가 떨어져 나갔다라고 봐요, 일단. 알겠니? 용언 어간 니은 미음에, 용언 어간 니은 미음에 역이요. 용언이 뭐 있죠? 용언은 뭐죠? 활용언이라고도 얘기해요. 용언은 뭐 있죠? 동사, 형용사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단어 있습니다. 이거 발음 어떻게 할까요? 이거 발음 어떻게 할까? 왜 내 눈을 자꾸 피해? 이거 발음 어떻게 하냐? 잘하네. 아니 그냥 먼저 생각나는 발음 하시면 돼요. 그게 보통 맞아요. 이거 발음 어떻게 하죠? 발음 어떻게 해? 잘하네. 개 잘하네. 가능성 있는데, 서연아. 쉽지? 간단하지? 애령아, 간단하지?
쉽지? 서연아. 세 번째 볼게요. 받침 리을 뒤에요. 디귿, 시옷, 지읒이 나왔을 때 된소리로 나타나요. 근데 요거 뭡니까? 한자어일 때만. 대표적으로 갈등 이런 거예요. 이거 발음 어떻게 합니까? 요거 발음 어떻게 해요? 왜 합니까? 네, 갈. 네. 발음 어떻게 해요? 오! 어떤 오브젝트를 뜻하는 단어인 요 녀석 발음 어떻게 하죠? 발음 어떻게 해? 우와! 너무 잘한 거 아니야? 그러면은 해녀가 전복 같은 거 따로 내려갈 때 하는 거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이거 한다 얘기하거든요. 이건 발음 어떻게 할까요? 이거 발음 어떻게 할까요? 해녀가 전복 들어갈 때 하는 일, 요거 한다고 얘기하는 이거 뭐라 할까요? 발음. 발음해! 뭐라 해? 뭐라 해? 설마. 이런 뭐라 하니? 뭐라 해 이거? 어? 순 우리말이기 때문에 물질이라고 하죠. 한자어일 때만 리을 뒤에 디귿, 시옷, 지읒이 된소리를 난다고 얘기했어요. 네. 이건 순 우리말이기 때문에 다른 거고요. 네, 이 정도 보시면 충분하고요. 또 추가적으로 봐야 되는 게 겹쳐서 나는 한자어 있죠. 한자어는 된소리로 발음하지 않습니다. 겹쳐서 나온 한자는요, 된소리로 발음하지 않아요. 대표적으로 이런 거 있죠. 허허실실이라든가 목소리가 절절하다 할 때 절절하다. 이런 것들은 어떻다? 된소리로 발음하지 않는다 이겁니다. 아시겠어요? 알겠니?
네 번째 볼게요. 관형사형 어미. 리을 뒤에 나오는 그드그스드 된소리가 나옵니다. 관형사가 뭐죠? 얘들아, 명사수식 누가 해주니? 체언수식을 누가 하죠? 명사수식 누가 해?
아니요.
형용사라고 했으면 소리 지를 뻔했어. 몽땅쌤 부를 뻔했다. 형용사는 영어 문법이죠. 국어에서 명사수식은 관형사가 합니다. 관형 형태를 만드는 어미를 보고 리을이라고 하는데요. 요 녀석 뒤에 그드부스가 나왔을 때 우리 된소리 되게 이렇게. 이거 발음 어떻게 할까요? 할 것을 이라고 발음하죠. 그죠? 그건 사람이 할 도리가 아니야. 이렇게 발음하죠. 예, 그렇게 발음하고요. 그런 다음에 이거를 끊어 읽을 때 있죠. 그때는 된소리 되기가 되지 않아요. 할 것을 강조하는 바입니다. 된소리로 발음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어요? 근데 이거를 줄여서 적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아, 국밥 말고 아, 뼈해장국 먹을 걸. 먹을 걸. 이때도 된소리가 돼요. 알겠네요. 아, 널 사랑할수록 할 때. 아시겠어요? 자, 진짜 다 왔어요. 여기까지만 하고 끝낼 겁니다. 마지막.
예외예요. 예외입니다. 요 다음군 리을 비읍하고요. 리을 티읕 요거 뒤에 나와 있는 기역, 디귿, 시옷, 지읒은 뭘로 발음이 나냐 라고 했을 때 된소리로 발음이 나요. 뭐 있는지 한번 볼까요? 이거 발음 어떻게 해요? 이거 발음 어떻게 하죠? 어? 이렇게. 잘하네. 야, 가능성, 팅성 보이네. 건배하자. 왜? 아, 좀만 공부하면은 딴 거 하기 쉽다니까. 80점이면 2등급인데. 어? 80점 2등급 얼마나 달달해. 너 2등급 받으면은 그냥 평균 2등급에 실기 만점 가까이 가면 고대 간다니까. 고대 사채과. 고대 가면 인생 새롭게 시작되는 거지. 서울 사이버대학교야 거의. 고려대학교 사채과 나오고 나의 성공시대 시작했다. 시작하면서. 알았어, 알겠어. 이거 발음 어떻게 하죠? 요거 발음 어떻게 하죠? 에? 발음 어떻게 하죠? 이렇게 너가 대답.
네?
너 발음. 와, 개고수. 어떻게 알지 이걸? 아. 자, 이거 발음 어떻게 하죠? 이거 발음 어떻게 하죠? 이렇게
너,
그거라고. 이거 발음 어떻게 해? 이런 거 넣어주세요.
너, 너,
어? 야, 이게 넓겠네?
왜? 아니, 뒤에 거로.
야, 어?
이응이
이거 넓게로 발음한다니까. 이거 발음 어떻게 해?
너, 독특한.
어? 왜?
어, 뒤에 거로 발음하는 거 아니야?
그럼 얘는?
정말.
어? 아, 이거 발음 어떻게 하냐니까?
아니, 우리 이거 된소리 할 때 리을로 빠졌잖아. 어?
네. 아, 그럼.
그러면 야, 이거 하나 더 보여줄게. 짧게 하자. 이거 발음 어떻게 해? 이거야. 이거예요. 이거 발음 어떻게 해요? 어? 왜 대답을 못해? 어떻게 해? 서연아, 어떻게 하겠냐? 어? 넙죽 받아서. 예외죠. 정확하게 얘기하면 요 녀석들이 예외죠. 기본적으로 뒤에 걸로 발음하는 게 맞습니다. 기본적으로 뒤에 걸로 발음하는 게 맞고요. 요 녀석 같은 경우가 좀 예외죠. 그러니까 결국 요런 예외로 나오는 것들, 그냥 된소리 되기로 보기도 애매하고 다르게 보기도 애매한 녀석들이 여러분들을 괴롭혀요. 이 언어 같은 경우는. 문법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괴롭힙니다. 그래서 넓게, 풀소, 떨지 이런 것들을 이렇게 발음하는데 기본적으로 뒤에 걸로 발음한다. 이런 것들 예외다 라고 보시고 왜 잘못된 거예요? 이런 것들 예외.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그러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서 이렇게 발음이 된 거냐라고 했을 때 그냥 그 몇 항 몇 조 이런 거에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냥. 리을 비읍 리을 티읕 뒤에 나온 요 녀석은 된소리로 발음한다 하고 예시에 그냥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떤 규칙이 있는 게 아니라고. 그런 것도 외워주셔요. 좀 언어하기가 좀 까탈스럽긴 해요. 예를 들어서 이게 까탈스러운 이유가요. 이제 뒤에 배울 유음화라고 있습니다. 유음이 뭐였죠?